이가 아파요.
딸기 케이크다!
<laughs> 특별히 만든 간식이니까 맛있게 먹어라.
아유.
아,
응?
음.
또 먹고 싶다. 완전 맛있어.
와, 잘 먹었다.
맞아. 딸기 케이크는 언제 먹어도 맛있어.
그런데 타오, 넌 왜 케이크를 안 먹었어? 타오는 케이크를 싫어해?
뭐? 케이크를 안 먹었다고? 그럼 날 줬어야지.
야, 넌 다이어트나 해. 이 먹보야, 울지 마.
자네 혹시 케이크를 싫어하나?
그게 아니라, 아유,
어, 뺨이 왜 그래? 어,
이가 아파서.
이가?
어디 내가 한번 봐줄까?
아, 어,
충치인가?
내가 확인해 줄 수 있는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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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?
어?
이거야.
그게 뭐야?
이건 현미경으로만 볼 수 있는 작은 걸 이 스크린으로 보게 해주는 장치야.
어,
우와, 신기하다.
어, 아, 그거 아프거나 그런 건 아니지?
이건 치료기가 아니라 어디가 아픈지 찾아만 주는 거야. 걱정하지 마.
어, 알았어. 아,
오! 작은 세균들이 이를 마구 공격하고 있군 그래. 단 것만 찾더니 이렇게 돼버렸구만.
이가 썩은 거였구나.
왜 난 단 거 먹어도 괜찮은데.
너는 이가 없잖아.
자, 어서 양호실로 가자, 타오.
양호실?
응, 메이엔 선생님한테 썩은 이를 뽑아달라고 부탁드리면 되잖아.
이를 뽑아.
이를 뽑아. 어, 어떻게 이를 뽑을 생각을 하냐?
나 같으면 절대 안 간다. 가면 드릴로 갈고 집게로 잡아 뺀다고.
생각만 해도 온몸이 떨려온다. 야, 간다.
나 뽑아.
어, 어, 어! 으, 싫어!
어?
나도 안 갈 거야!
하지만 가만히 놔두면 안 돼. 썩은 이는 꼭 뽑아야 한다고.
절대로 안 가! 나 안 간다니까!
어서 와.
아유, 좀 얌전 좀 있게 친구.
나 정말 왜 그러시는 거야?
메이엔 선생님 계세요?
진짜.
타오가 충치가 생겼어요. 어? 어? 어디 가셨지?
아, 다행이다. 그럼 난 가도 되지?
어이, 아이고, 아이고,
어디 가려는 거야? 잠깐만, 양호실에서 기다려야지.
어서 들어가거라.
아, 어, 아, 문 열어! 내보내줘!
무섭더라도 좀 참아보게 친구.
그래, 타오야. 조금만 기다려보라고.
문 좀 열어줘! 내보내달란 말이야! 으이. 으아!
어, 어, 어. 갑자기 조용해졌군 그래.
어, 어, 포기했나 본데.
생각보다 포기가 빠르군.
아니야, 뭔가 이상해.
어?
어,
타오야? 어? 타오가 없어졌어!
우와!
정말 못 말려.
어디로 숨은 게지? 오, 창문!
그대로 두면 더 나빠질 텐데.
그러면 이 장치는 사람 추적 기능도 있거든. 자,
우와!
오, 대단하고 키키!
그럼 타오의 충치가 더 나빠지기 전에 얼른 뒤쫓아가 보자.
응. 어, 큰일 날 뻔했어. 역시 이를 뽑는 건 무서워. 아유, 아유.
어?
어?
타오가 어디 숨었지?
아, 그러게.
설마 계단 아래 숨지는 않았겠지?
이가 썩으면 앞으로 더 아파질 텐데.
사실 아프지 않게 이를 뽑는 비법을 하나 알고 있기는 하네만.
어? 아프지 않게 이를 뽑는다고?
언제 뽑았는지 모를 정도로 안 아프다네.
어, 어. 진짜?
어, 어,
어, 정말 아프지 않은 거지?
어허, 믿으시게! 믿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.
그래, 타오. 속는 셈 치고 한번 해보자.
자자, 조용하고. 그럼 내가 옛날 얘기를 해줌세.
옛날 이야기?
옛날 옛날에 이빨 괴물이 살고 있었네. 그 괴물은 앞이 톡 튀어나온 이빨 때문에 산속에서 외롭게 혼자 살고 있었다네. 그러던 어느 날 하늘에서 선녀가 연못가에 내려왔지. 이빨 괴물은 선녀를 보는 순간 한눈에 반하고 말았던 거네. 이빨 괴물은 그 선녀에게 자기의 마음을 고백하고 싶었지만 커다란 앞니 때문에 자신이 생기질 않았지. 그래서 그 두 이빨을 뽑아버렸다네.
이빨을 어떻게 뽑았는데?
<laughs> 바로 이렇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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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가가가.
내 이럴 줄 알았어. 날 속여서 방심시켜놓고 뽑으라고.
이 작전이 안 먹히다니.
타오야, 잠깐만 참으면 되는데.
싫어, 무섭단 말이야. 어, 더 아파진 것 같아.
차라리 내가 아는 방법을 써보는 게 어떨까?
설마 로봇으로 뽑는 건 아니겠지? 미리 말하지만 안 할 거야.
로봇은 아니고 과학을 이용한 건데.
과학?
음, 정말 안 아픈 거 맞아?
어, 조금만 있으면 시원하게 뽑힌 이빨을 보게 될 거야.
어떻게 하는 건데?
아주 간단한 원리야. 누군가 갑자기 문을 열면 실이 당겨지면서 동시에 타오의 이빨도 자동으로 뽑히게 되는 원리야.
어차피 뽑는 건 마찬가지잖아.
언제 뽑히는지 미리 예상이 가능하면 무서움이 커지는데 자신도 모르게 갑자기 일어난다면 그만큼 공포심도 줄어들 거야.
그래, 타오야. 조금만 기다려봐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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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에? 타오야, 그러면 문이 열려도 이빨이 뽑히지 않아.
싫어, 싫어. 그래도 무서워.
음, 이 방으로 오는 발소리가 아니었나 보군.
타오가 다가오는 발소리를 듣고 먼저 무서워하니까 이 방법도 소용없겠어.
얘들아,
어?
어?
이건 어떨까? 이 귀마개를 이용하면 들리지 않으니까 무섭지 않을 거야.
음.
아,
어? 누군가 오고 있네.
어,
어?
어, 어,
어? 뭐야? 아니, 너희들 여기서 뭐 하는 거냐?
이건 내 계산 밖의 상황인데 안으로 열리는 문일 줄이야. 어.
어?
아이고, 좋은 기회를 놓쳤구려. 아이고.
도대체 뭔 소리들이야? 뭐야?
어?
니들 나 몰래 모여서 뭘 꾸미는 건데?
슈잉, 실은 말이야.
아유.
아하, 충치였단 말이지. 상태가 심각하군. 아무래도 이 몸이 직접 마법약으로 해결해줘야겠어.
어, 마법약?
내가 전수받은 특제 충치 치료용 마법약. 전혀 아픔 없이 치료할 수 있지.
우와, 정말?
<laughs> 응.
음.
<laughs> 기대하시라. 도마뱀 꼬리에 부엉이 눈물 그리고 까마귀 깃털을 다 됐다. <laughs> 자, 이 약을 타오 충치에 바르기만 하면 충치가 아주 감쪽같이 사라진다고.
그런 게 정말 가능한 거야?
믿을 수 있는 방법인가?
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메이앤 선생님은 왜 집게로 뽑으시는 거지?
어? 아니, 너희들 날 못 믿는 거야?
어?
어!
타오, 그러면 집게로 뽑을 테야? 어? 아주 아프게?
어, 아, 아니.
그럼 시작한다. 아, 해봐.
아, 아, 음, 어, 예, 뭔가 느낌이 오고 있어.
샤라랑. 거 봐라.
어?
제법인데, 친구!
어? 타, 타오! 이, 이가!
어?
아이고!
그 마법약은 썩은 이를 치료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라게 하는 것 같은데.
어, 어라, 내, 내가 헷갈렸나?
이 뭐야 이게?
아, 미, 미안, 미안. 내가 착각을 좀 했나 보다. 아, 그럼 다른 방법을 써보자. 어, 어때?
그런 방법보단 내가 나서는 게 낫겠네.
차라리 슈퍼로봇을 이용해서 뽑는 건 어떨까? 확실할 것 같은데.
에이, 그건 아니지. 그래도 역시 마법이 최고라고.
무슨 소리?
내 말대로 하는
그만! 그냥 양호실 갈래.
자, 아 하세요. 이제 됐네요. 자, 금방 뽑혔죠?
어, 벌써 뽑은 거예요?
<laughs> 생각보다 무섭거나 아프지 않죠?
아, 정말 하나도 무섭거나 아프지 않았어요. 고마워요, 선생님.
거봐, 타오.
어.
어?
진작부터 선생님께 치료를 받았으면 이런 고생 안 했잖아.
응, 다음부터는 이 치료하는 거 무서워 않을 거야. 하지만 너희들 방법은 정말 무서웠다고.
아유, 아.
그래도 친구들이 타오를 위해 애쓴 점을 잊지는 말아야죠.
어, 당연하지. 타오, 너 나한테 고마워해야 돼. 내 덕에 양호실에 다시 오게 된 거니까 말이야.
하지만 슈잉군, 약은 아무나 만드는 게 아니랍니다.
어, 아, 아, 네.
자칫 잘못하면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어요.
네, 선생님.
자, 자. 앞으로는 어딘가 아픈 곳이 있으면 선생님한테 바로 찾아오는 거 잊지 말아요. 그렇게 하는 게 가장 올바르고 빨리 낫는 방법이랍니다.
네!
우리 친구들도 치과병원 가기가 무서운가요? 하지만 실제로는 하나도 무섭지 않아요. 오히려 빨리 병원에 가야 안 아프고 건강해지는 거랍니다.